자, 수빈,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되게 간단해. 굉장히. 자, 여러분 일단 롤의 정리부터 할게요. 일단 거기에 개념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 못해도 상관없는데 일단 이건 알아야 돼. 닫힌 구간이야. 그러니까 어떤 함수가 있어, 여러분들. 어떤 함수가 있어. 뭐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는데 구간이 닫혀 있어. A에서 B까지. 근데 여러분들 A에서 B까지 닫혀 있는데 그럼 여기는 FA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 조금 얘랑 맞춰서 하세요, 여러분들. 왜냐면 여기가 B라고 할게요. 왜냐면 여러분들 여기서 쭉 가게 되면 어때? A를 대입한 값과 B를 대입한 값이 서로 어때요?
같아요.
네, 이게 기본 포인트야. A라는 값과 B라는 값을 대입했는데 함수값이 똑같아야 돼. 똑같이 일직선이 돼야 돼. 그러면 여러분 나 뭐 하나 물어볼게요. 이 점과 이 점을 쭉 연결해봐. 두 점의 기울기는 뭐예요?
0.
0이야. 그게 롤의 정리야. 여러분 이 두 점을 연결해서 봤더니 기울기가 0이죠. 그럼 얘들아 봐라. 이 기울기가 0인 접선이 적어도 하나 있어 없어?
있어요.
이게 롤의 정리야. 그럼 얘를 식으로 쓰면 이런 거야. B-a분의 FB 빼기 FA가 뭐가 되는 거? 0이 되게 하는 F'C가 존재하니? 존재해요. 어디? 여기요. 여기도 존재하고 여기도 존재해. 이게 롤의 정리야. 그러니까 롤의 정리는 쉽게 생각하세요. 두 점을 이었을 때 기울기가 뭐다?
0.
0. 0이 되게 하는 또 다른 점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있다. 있다. 있다.
나 누가 볼까봐 두렵다 야. <laughs> 어? 있잖아. 있잖아. 뭔 말인지 알죠? 있잖아요 여러분들.
적극적인
아니 여기 있는데 왜 없다고 그래요? 이게 롤의 정리. 오케이? 자, 밑으로 내려가시면 선생님 평균값 정리는 뭐예요? 얘들아, 얘는 0이었잖아. 평균값 정리는 0이 아닌 거야. 뭔 말이냐고 여러분들 함수가 있어. 이렇게 생긴 2차 함수가 뭐 이런 곡선이 있어. y는 fx. 얘도 여러분 닫힌 구간이 존재할 거야. 구간 A에서 B까지. 근데 아까는 FA 값과 FB 값이 서로 뭐가 돼서 같았지. 얘는 아니야. 얘는 같지 않아요. 얘가 FA고요. 여기가 FB야.
그럼 여러분들 이 두 점을 잇는 기울기가 존재해 안 해? 존재하죠. 존재하죠. 이거야. 그럼 여러분들 이 기울기와 같은 접선이 적어도 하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여기까지는 똑같아. FB, FA, B-A가 F', C. 즉 여기에 X좌표를 C라고 할 수도 있고 여기에 X좌표를 뭐로 할 수? C로 할 수 있어. 그럼 여러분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표현해? 얘를 뭐 해야 돼? 미분하고 걷다가 뭘 대입해?
C.
그래요. 이게 평균값 정리야. 개념은 되게 심플하거든요. 개념은. 오케이? 그럼 거기 나와 있는 내용이 선생님 이게 답니까? 네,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그럼 여러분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그 86쪽에 여러분 이제 이게 왜 그런지가 증명이 나와 있는데 우리 아가들에겐 증명까지는 필요 없어요. 롤의 정리는 뭐다? 접선의 기울기가 뭐라고 생각해? 0.
0.
그리고 얘는 뭐다? 0이 아닌 거야.
아니다.
그럼 보세요. 필수예제 6번 보세요, 여러분들. 필수예제 6번. 자, 필수예제 6번이 뭐냐면 이런 거야, 여러분들. 1번. Fx가 x제곱 빼기 4x는 닫힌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 1과 3까지. 얘들아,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값 찾으래요. 잘 봐. 똑같이 하면 돼요. F3에서 뭘 빼? F1. 3에서 뭘 빼? 1 빼. 이게 여러분 뭐가 나와야 돼? 이게 0이 나와야 돼. 이게 0이 나와야 돼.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다가 미분한 값에다가 어떤 걸 대입했는데 걔도 뭐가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돼.
0.
이 네모를 구하는 거야. 네모를. 그럼 여러분 일단 이거 뭐 해야 돼?
미분.
미분해야 돼요. 그럼 2x 빼기 4죠? 자, 여러분 이거 솔직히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이거 여러분 F3 빼기 F1이야 맞아요?
네.
맞죠 여러분들? 얘가 여러분 이거 하면 얼마냐? 얘 이거 얼마 나와? 에이씨
마이너스 3.
귀찮잖아요. 얼마 나와? 다 친구가 마3 나온대요.
1이요, 1. 예?
마3.
1 나오는데?
아니 F1 넣으면 얼마야?
아, 마이너스 3이구나.
마3. 3, 3, 3 넣으면 그러니까 마3에서 마3 빼니까 뭐 나와?
아, 마삼 맞아요.
0 맞죠?
0.
맞죠? 자, 얘가 0이 돼야 돼. X에 뭐가 들어가?
2.
그게 네모야.
근데 여러분들 이 2가 이 안에 있어 없어?
X는
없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답이야.
없으면 답 아니에요?
네, 왜냐면 두 개 나올 수가 있어.
어, 답 없어요? 아,
왜냐면 이게 지금 1차니까 한 개 나오는 거잖아. 2차면 두 개 나올 수가 있지. Understand?
Yes.
오케이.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2번.
아, 뭐야. 평균값 정리하는 거 아니었어?
네. 그 옆에도 있잖아. x 4제곱 마이너스 10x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똑같아요.
미분은
똑같아. 일단은 식은 이런 거죠. F1에서 F-1을 하게 되면 이게 얼마야?
0.
네. 얘가 분명히 0일 거야. 안 봐도 비디오야. 자, 근데 여러분 시험장에서 롤의 정리라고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니네가 계산해야 돼요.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4x 세제곱 빼기 20x죠?
네.
여러분 여기다 얼마 하려면 0이 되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여러분 4x로 묶으면 되죠. 4x로 묶어봐. x제곱 빼기 5죠. 얘가 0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x는 0이거나 풀마 루트 5인데 풀마 루트 5는 이 안에 있어 없어?
루트 5? 없어요.
있어요.
없죠.
야, 2보다 큰 게 어떻게 있어?
2보다 2네요. 2네요. 2, 2.
뭐만 존재해?
0.
0,
그래서 얘만 답인 거야.
0.
이해 가세요? 이해가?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4-3번.
또요?
이제 못 푸니까 니네.
아, 저희가 푸는 거예요. 4대4?
아니, 내가 풀어줄 거야. 자, 6-3번 봐봐. 여러분, 함수 fx가 있어. 똑같아요. Fx가 있다. x 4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더하기 3. 이거에 대해요. 닫힌 구간 마이너스 1에서 a까지. 자, 이거에서의 롤의 정리를 만족시킨대. 자, 고민할 거 없어요. 롤의 정리를 만족하려면 a 빼기 빼기 1 fa 빼기 f 마이너스 1이, 야, 롤의 정리를 만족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0,
0이 돼야 돼요. 맞잖아. 그럼 여러분 주어진 식에다가 이걸 뭐 하면 돼? 집어 넣어야 돼요. 집어 넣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걸 만족하는 f prime c도 당연히 뭐가 돼야 돼?
존재해요.
걔도 0이 돼야 돼. 맞아. 존재하면서, 맞아. 존재하면서 그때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돼야 돼. 맞죠?
네.
그럼 여러분 일단 여기다 뭐해요? 집어넣어야죠. a 4제곱 2a제곱 더하기 3 마이너스 1 2 3이니까 얼마야? 4, 2 빼기 2. 여러분 밑에 거 분모는 볼 필요 없어. 왜? 분자가 뭐가 돼야 돼?
0,
그럼 여러분 a 4제곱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1이 0이니까 이거 여러분 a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에요.
완전 제곱식이잖아요. 그리고 A가 뭐 나와? 풀마 1 나와.
1.
근데 여러분 마이너스 1이 되겠냐? 그럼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까지 내가 그런 거 물어보겠어?
아니요.
안 물어보죠? 그러니까 A는 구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때의 상수 C의 값을 구하래. 그럼 역시 미분한 값이 뭐가 나와야 돼?
0.
그렇지. 미분하면 4x 세제곱 마4x가 0이 돼야 돼. 4x로 묶으면 x제곱 빼기 1이니까는 x는 0 하고 1 하고 마이너스 1이 된다. 근데 그때의 상수 c의 계수를 구해야 돼. 여러분 니네 이거 택하면 돼? 안 돼? 안 돼. 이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 찾는 거야. 무조건이야 여러분들.
아, 0만.
네, 니네 여기 닫힌 구간이기 때문에 얘도 포함되는 건가? 아니야 여러분. 거기서 막아놓은 거잖아. 거기 막아놓은 거에서 어떻게 기울기 0이 존재하겠어. 맞지 수빈아? 너 영상 볼 생각에 안 보는 거야?
아니요.
그 사이에 들어가 있는 얘가 답이야. 오케이?
네.
자, 넘기세요. 요거만 하면 돼.
이거
평균값 정리.
써야 돼요.
그래요.
빨리 쳐.
네, 적는 시간 드릴게. 잠시 멈출게요. Stop it.
스탑이.
자, 다 적었죠? 자, 또 갑니다.
네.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
여러분, 평균값 정리는 이런 거야. 평균값 정리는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죠. 롤의 정리는 기울기가 뭐다? 0. 평균값 정리는 0이 아닌 거 찾는 거야. 봐봐. 필수 1, 7. 자, fx가 x제곱 플러스 1. 구간은 마이너스 1에서 2까지야. 그럼 여러분 이것도 되게 쉬워. 야, 뭐가 하면 되냐? F2에서 F-를 빼. 2 빼기 빼기 1. 그게 여러분 F prime C가 되냐는 C를 찾는 거야. 이거 미분하면 뭐야? 2x죠? 네, 2c라고 적으면 돼. 이렇게. 오케이? 얘를 구하는 거야. 그럼 얘만 구하면 되네. 얼마야? 4, 5 빼기 1, 2, 5 빼기 2. 얼마야? 3. 3분의 5분의 2? 뭐야 이거?
1.
1. 2c가 1이래. C가 뭐야? Good. 시험에 이렇게만 나오면 좋겠죠? 아쉽지만 그렇게 안 나올 거예요.
2번 fx가 마이너스 x 세제곱 x 플러스 9 구간이 마 1에서 0까지래. 똑같아요. 또 f 0에서 f 빼기 1 하면 그게 여러분 뭐다? 0 마이너스 빼기 1 이거랑 같아야 되는데 그게 f prime c니까 미분하면 3c제곱 2. 역시 이걸 만족한 c값 찾는 거야. 귀찮더라도 계산해야죠. 0, 0, 얼마 9 빼기 마일 넣어봐. 1 빼기 더하기 9 8이죠? 빼기 8 분의 1. 얘가 마이너스 3c제곱 플러스 2래. 즉 뭐야? 9 빼기 1이죠?
1.
넘겨봐. 그러면 3c제곱이 빼기 1 아니야? 그럼 3으로 묶으면 c제곱 빼기 3분의 1이야. 얘가 0이니까 c는 풀마 루트 3분의 1이에요.
오.
근데 얘가 이 안에 뭐가 돼야 돼?
들어가요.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만 답이겠죠.
네.
어려워요 여러분들?
아니요.
이런 거 여러분은 뭐 충분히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뭐 해보냐? 7-2번 풀어보세요. Right now. 7-2. 네.
2분의 3 나와요.
왜 자꾸 아, 머리 아파.
아, 잠깐만.
진짜.
그럴 수 있지.
아, of course. 그럴 수 있죠.
나는 이해.
자,
왜냐면 나도 모르겠거든.
아, A가 왜 다 3이 나와?
7-2번 봐봐. Fx가 x제곱 빼기 3x 플러스 4. 자, fx 이런 함수고요. 여러분 닫히는 건데 정답.
선생님! A 마이너스 1.
자, a, 2에서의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이 2분의 야, 그러니까 f prime 2분의 1이 이거랑 같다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f2에서 fa를 빼고 2-a 이 얘기 아니야 여러분들?
그 얘기였어요?
아니 문제에 적혀있어.
아니 저는 F prime 2분의 1이 아니라 2분의 1이랑 똑같다는 줄 알았어요.
병신.
평균값 정리가 뭔지 방금 설명했잖아.
아 그러네.
아.
그러면은 여기다 대입하면 4 빼기 6 더하기 4 마이너스 a제곱 빼기 3a 더하기 3 분모에 2 마이너스 a. 그리고 얘를 미분하면
아.
2x 빼기 3.
다 보여.
여기다가 2분의 1을 넣으면 1 빼기 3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2. 이거 계산하는 거야. 근데 a가 두 개 나오겠죠. 2차식이니까.
아, 근데 약분돼요.
어?
약분돼요.
아, 그래요?
네.
약분 마음대로 막 하시면 안 돼요.
네?
A가 0이면 어쩌려고 그래요? 그냥 할게요, 여러분. 제가.
인수분해가 되는데?
아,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막 깊게 지워버리면 안 된다고.
아,
뭔 말인지 알아?
네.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은 A가 얼마 나온다고?
마이너스 1.
그러니까 2분의 1보다 작아야 되니까 요거 계산하시면 돼요. 오케이?
아유, 저것도 되고 그냥.
여러분, 여기 연습 문제에서 평균값 정리랑 롤의 정리랑 관련된 문제가 이거 15번, 16번이거든요. 요거 두 개 풀고 편의점 가서 알았어 사 드릴 테니까는 요거 두 개 하셔야 돼요. Yes.
롤의 정리가 몇 번이에요?
15번 같이 나와 있어.
아, 롤의 정리가 15번.
아니 15번이 평균값 정리고 16번이 평균과 롤이 같이 섞여 있어요.
아, 아 그렇네.
자, 15번. 여러분들 함수 fx가 x제곱 <clears throat> 플러스 ax 빼기 10 이거에 대하여 닫힌 구간 마이너스 5에서 2까지 이거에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1이 존재하고 롤의 정리를 만족한대. 그럼 얘들아 F2에서 F-5를 하면 솔직히 여러분 이제 분모는 상관이 없죠? 왜? 분자가 그냥 0이 돼버리면 되니까 얘가 0이 되게 하는 F prime C1이 있다 없다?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얘가 이게 얘를 미분해서 C1을 넣으면 그게 뭐가 돼야 돼? 0이 된다는 거야. 근데 어차피 이걸 계산해야지 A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네.
2를 넣어볼게요. 4 플러스 2a 빼기 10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5는 마오 플러스 5 빼기 5a 빼기 10. 어차피 분자가 0이 되면 되거든요. 맞죠? 그럼 2a 빼기 6 이건 얼마야? 15 빼기 5a니까 마이너스 마 15 플러스 5a가 0이니까 7a가 빼기 21이 0이니까 a는 뭐였던 거야? 3. 오케이? A가 3이었어. 그럼 아가야 f prime x는 2x 플러스 3이니까 얘가 0이 돼야죠? 이때 C1은 뭐였던 거야? 마이너스 2분의 3.
그래서 뭡니까? 뭐 구하래요? 아, C1만 구했네? 그럼 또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또 C2를 뭐 해야 돼? 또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 평균값 정리는 마3에서 1까지죠? 그럼 여러분 F1에서 F 빼기 3을 하고요. 1 빼기 빼기 3이죠? 이렇게. 이게 F prime C2. 이거를 만족하는 C2를 여러분들이 뭐 하셔야 돼?
뭐 하셔야 돼요?
구하셔야 돼요. 또 집어넣어야 돼요. 1로. 일단 A는 구했잖아. 그치? 1 넣으면 얼마야? F1. 1 더하기 3 빼기 10이니까 마료. F 마3은 얼마야? 9 빼기 9니까 마10. 근데 빼기잖아. 그러니까는 분자가 4고. 그쵸? 얘는 오 4네. 뭐 얼마야? 1이네. 그럼 저거 미분해서 1이 되게 하는 게 C2야. 이거 미분해서 1이 돼야 돼. 그럼 C2가 얼마야? 마 1이네. C1 구하고 C2 구했어요. 둘이 뭐하래? 더하래요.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5. 정리해.
정리하세요. 정리하세요. 정리하세요.
아, 시끄러. 니네 오늘 증가감소 나와도 다 이해할 수 있지?
오늘 다 나가요?
증가감소까지만. 극대극소는 다음 시간에 할게. 오케이?
장담할 수 없어요.
뇌가, 메모리가,
네?
메모리 없어?
메모리 리부트.
컴퓨터로 치면 무슨 뭐 16비트냐?
메모리 리부트.
몰라.
기억 삭제.
아, 그건 말이 되냐고요, 여러분. 그쵸?
그럴 수 있죠.
자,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아,
다 됐어요?
아니요.
자, 16번 풀어드릴게요. 아니, 저거 얼른 저거.
네.
아니, 수빈. 응.
예.
수빈 뭐하니?
지금 그림 그리는데 이 친구 미적 감각이 아주
사인 연습하고 있어.
아니, 당연히 나중에 유명해질 거니까.
뛰어나요.
야, 그 컴퓨터로 이렇게 막 캐리커처든 커리커처든 어쨌든 그림 예쁘게 하는 친구 없어?
오호호. AI가 해줘요.
아, 진짜?
네.
어떡해?
쌤, 근데 그거 사야 될걸요?
맞아요. 아마도 사야 될 거예요.
아, 그 어플 있지 않아?
네.
근데 그거 있지 않나? 요새? AI 프사 그거.
아, 정말?
맞아요, 쌤. 그거 AI 프사.
그거 정말 좋아요.
쌤도 한번 해봐요. 쌤 사진 투입한 다음에 하면은 알아서 AI가 뽑아줘요.
저희 반 똥녀를 평타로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술.
진짜 똥, 진짜 평타 됐어?
여기 봐.
선 넘어갔어.
여러분, 마사 콤마 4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롤의 정리는 기울기 얼마?
0,
0,
0인 거 몇 개 있어?
4개.
4개.
끝.
네?
끝이야.
4개라고요?
4개인 거 찾으래. 몇 개냐?
아,
두 번째, 마이너스 1,4에서의 평균값 정리 아가야. x가 마이너스 1일 때 요점. 요점과 요점을 이어봐, 이렇게. 그럼 여러분, 이 뭐야 이거 뭔 색이냐? 하여간 요 색깔이랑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 몇 개 만들 수 있니? 하나, 둘, 둘. 얘도 가능하죠? 셋. 세 개냐? 세 개네요. 그럼 4에서 3 빼는 거야? 끝났네. 1번이네. 근데 얘들아, 시험이 이렇게 쉽게 안 나와. 이렇게 시험이 쉽게 안 나와요.
4 빼기 3이에요, 왜?
네.
왜요?
4개에서 3개 빼래요.
4개가 뭔데요?
아니, 문제에 나와 있잖아요, 아저씨.
아, 1번이 아니라 1이라고 1.
어.
아니, 뭔데요?
아니, 문제 좀 읽어.
아니, n 빼기 n인데.
아니, 아니!
그래.
롤의 정리 개수 M 평균값.
롤의 정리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네.
평균값 정리 몇 개 있어? 얘랑 똑같은 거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밑에 거 아니에요?
얘는 문제잖아, 문제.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 밑에 거.
어디요?
4 밑에 있는 거요.
이거요?
네.
그래, 하나, 둘, 셋. 아, 이걸 왜 세냐고, 이거 긴 거를.
아, <laughs>
쌤 유튜브 망했어요.
왜? 왜?
구독자 한 50명 빠져나가요 지금.
아마 거기 댓글 달 거야. 쌤 힘내세요. 자, 니네 이거 봐. 실제로 시험은 이렇게 나와. 여러분 실제로 시험은 이거야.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있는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요. f prime x가 얼마래? 2. 이걸 만족시킬 때 평균값 정리 이용하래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요. Fx 더하기 3 빼기 fx 빼기 3을 만족시키는 이걸 구하는 거야. 여러분 얘가 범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니네가 이거를 보고 문제를 참 이게 좀 이해하기가 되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근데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어. 그러니까 연속이야. 미분 가능하면 뭐다?
연속.
연속이야. 너도 그러다 이것도 떨어져. 거기 건들지 마. 자, 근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x가 2래요. 그리고 평균값 정리, 문제에 적혀 있어. 평균값 정리를 뭐한대? 이용하면이라고 뭐라고 적혀 있어? 문제에 나와 있어요.
네.
예.
왜?
네? 아니, 그냥요.
예.
이거 왜 거야?
예.
봐봐.
아, 짜증나.
그러니까 fx 플러스 3 빼기 fx 빼기 3이면 평균값 정리를 이용한다 그랬으니까는 이게 x 플러스 3에서 x 빼기 3을 한 거니까 이게 f prime c다. 이렇게
예.
평균값 정리. 근데 여러분 문제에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러분 여기다가 똑같이 이 식을 뭐한다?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원래 이게 평균값 정리잖아. 근데 이 식에 얘가 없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x 플러스 3 빼기 x 빼기 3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 그럼 여러분들 이게 뭔지를 알아야죠. 요 식이 뭔지를 알아야죠. 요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냐?
무한대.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는 빼기 빼기니까 뭐가 돼? 6만 남죠. 그쵸? 그리고 여기에 fx 플러스 3에 에?
무한대 아니에요? 무한대 아니에요?
얘가 왜 무한대야? 얘가 왜 무한대야?
아니네.
여러분, 얘를 요렇게 만들어 보니까는 뭔가 좀 우리가 뭐 좀 써먹을 게 없을까?
3.
여러분, 여기다가 limit를 씌우게 되면 얘가 되는 건가?
3.
얘가 얘잖아요. 여러분, 얘가 얘인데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봐봐. 내가 요걸 만들어줬죠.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F prime C야.
C.
근데 여러분, 분모가 원래 없었잖아. 없었는데 계산해보니까 원래 뭐였어?
저거요.
6이었어. 근데 원래 6이 없었으니까 6을 밖에다가 뭐 해주면 돼? 곱해주면 되죠. 그리고 여기 원래 여기 원래 뭐 있었어? 내가 만들었잖아. 얘들아, 이걸 왜 만들었어? 이게 뭐라고요?
F prime C.
이거라고요. 네. 그럼 자, 식 정리 6 limit x가 무한대로 갑니다. 이게 F prime C죠? 이거 저기 있네, 문제. 얼마래? 2야 2 이게. 그럼 답 뭐야?
CB.
오.
오.
방금 구독자 다 빠져나갔다. 구독자 없음.
지금 98명이거든요.